이천이십삼 년 증시 이 차 충격 오냐 상승이냐 하락이냐는 요게 결정한다는데 한번 중요한 얘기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. 제가 지난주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미국 증시가 이 년 연속 하락한 건 백 년 가까운 역사상 딱 네 번뿐이었습니다. 일단은 대공황, 이 차 세계대전, 오일 쇼크, 닷컴 버블 때 이 데이터를 제시해 주신 애널리스트께서 뭐가 공통점이냐 봤더니 일단 이 년 차에 반등했을 때는 대부분 연준이나 정부의 지원이 있었다. 금리 인상하는 거 멈추거나 좀 내리면서 도와준다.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는 하락장이 끝났고, 반대로 연속적으로 하락했을 때는 정부가 도와주지도 않고, 지금 이런 우려가 많잖아요. 올해 이천이십삼 년은 연준이 안 도와준다, 전 세계 정부가 금리 인상 기조를 유지한다, 고금리 유지한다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. 이런 거랑 플러스 추가 리스크. 보통 이 년 차에 또 뭐가 터져가지고 회복을 못하고 망가졌다는 건데, 제가 거꾸로 한번 시계를 돌려보니까 가장 가까웠던 연속 하락장이 닷컴 버블 때 삼 년 연속 하락했는데 이천 년 구 퍼센트 마이너스, 이천일 년 이때 구일일 테러가 터집니다. 구일일 테러가 이천일 년 구월에 터지면서 박살이 나고 그 이후로도 이제 삼 년 하락장으로 이어집니다. 회복을 못하죠. 문제는 이 년 차가 하락폭이 더 심했다는 거. 십일 퍼센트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십이 퍼센트. 그리고 이천삼 년부터 랠리했어요. 이때 하락은 구일일 테러 같은 지정학적 갈등이 고조되면서 회복이 요원했다. 이렇게 또 분석을 하나 해볼 수 있을 것 같고, 물론 다른 요소들도 많겠지만, 그리고 또 일 차 오일 쇼크입니다. 칠십삼 년에 빠지고 칠십사 년엔 더 빠집니다. 보이시죠? 하락폭이 더 커지는데 칠십삼 년 구월부터 사 차 중동 전쟁이 터지면서 요 칠십사 년에 유가랑 물가가 급등합니다. 그게 이제 지정학적 갈등이 또 터진 거잖아요. 일단 유가도 폭등하고 물가도 폭등하는데 어느 정도 보여드리면 일 차적으로 유가가 폭등했을 때가 이 점 구 불에서 십이 불로 세 달 만에 유가가 다섯 배 가까이 오릅니다. 지금으로 치면 유가가 한 팔십 불 되니까 올해 여름쯤 됐을 때 갑자기 유가가 사백 불이 된다? 뭐 이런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 이때 일어났다는 거죠. 그러면서 연쇄적으로 영향을 미쳐가지고 물가 폭등, 삼 퍼센트였던 물가가 몇 달 만에 십 퍼센트를 넘어갑니다. 이때 일 차 오일 쇼크였죠. 이러니까 증시가 이제 팍 폭락을 해서 무너졌는데 결국은 이 년 차에도 지정학적 이슈가 있었고, 더 과거로 가서 이 차 세계대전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사십일 년까지 삼 년 연속 하락합니다. 이 차 세계대전이 지정학적 갈등의 대표적인 사례니까 이때 셀 수 없이 많은 전쟁 이슈들이 있었죠. 그러고 나서 이제 사십이 년 이후부터 본격 상승 랠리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때도 결국은 이, 삼 년 차 때 지정학적 갈등이 있었다. 시계를 돌려보면 역시 이 년 연속 하락은 드물지만 추가 리스크, 특히 지정학적 갈등 추가로 안 생겨야 반등이 된다. 이십삼 년에. 그래서 오늘 얘기는 또 지정학입니다. 이게 이십삼 년, 이십사 년은 대만 리스크 쪽이 계속 심해질 것 같거든요. 이번에 중국이 또 미국한테 아주 심각한 경고를 했죠. 할 수 있는 최고 수위의 경고인 불에 타 죽는다를 또 언급했습니다. 이 중국이 가장 최고 수위의 발언 중에 하나가 이 불에 타 죽는다거든요. 미국한테 대만 도와주지 말라고. 대만은 자꾸 중국 건데 왜 미국 니네가 간섭해. 내정 간섭하지 말라고까지 말하고 있어요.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최대 규모의 무력 시위까지 중국이 전개를 합니다. 칠십일 대의 군용기를 대만 주변에 띄워가지고 시위를 했는데 미국의 반중 정서가 강한 인물인 펠로시 하원의장이 방문했을 때도 시위할 때 육십팔 대의 전투기를 띄웠는데 그거보다도 많은 칠십일 대를 띄웠다는 거 엄청나게 지금 열받아 있다는 거겠죠. 뭐냐면 미국이 대만한테 대놓고 무기를 지원하는 예산 서명을 최종적으로 한 거예요. 법안에 뭐라고 써있냐면 대만한테 오 년 동안 돈을 빌려주는 거예요. 무기 살 돈을 백억 달러, 십삼조가 되는 돈을 빌려주고 무기도 판매할 수 있게. 야, 이거 금융 장사까지 오 년 동안 대만한테 야, 너네 돈 없지? 내가 백억 달러 빌려줄게. 이거 할부로 빌려줄 테니까 무기도 사고 나중에 돈 천천히 갚아. 이자 장사까지 하려는 거 아닌가? 무기 팔고 이자 받고 약간 이런 법안이 포함됐습니다. 그래서 서명까지 한 거예요. 그 법이 국방수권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지금 대만 상공에 띄어있는 미국 정찰기 옆으로 중국 전투기가 초근접 비행을 해오는 겁니다. 이런 영상은 보통 공개 안 하는데 미국도 이제 여론전 하려고 공개를 한 것 같아요. 얼마나 위협적이겠어요? 그 정도로 지금 중국이 열이 받아가지고 미국한테 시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 미국 전 국방부 장관도 대만에 이천이십이 년 여름에 가가지고 너네 우리가 밀어줄 테니까 너네 열심히 국방력 키워라 막 이렇게 말했는데, 그 중에 하나로 제안한 게 야, 너희들 군 복무 기간 좀 연장해봐. 지금 너무 짧아. 참고로 대만의 군 복무 기간이 사 개월이거든요. 상당히 짧죠, 우리나라에 비하면. 지금 중국하고 전쟁 날 위기에 있다고까지 얘기를 하는데 사 개월이면 짧잖아요. 그래서 이 전 국방부 장관이 군 복무 기간 좀 늘려봐 했는데 그 진짜 받아들여져가지고 이번 주에 발표가 났어요. 군 복무를 일 년으로 늘리겠다. 중국이 이거 보고도 열받은 거예요. 니네 나랑 진짜 전쟁할 거냐 막 분노를 했는데, 대만에서 공개한 자료 보니까 대만은 실제 상비군이 십육만 명인데 중국은 삼백구십만 명, 스무 배가 넘는 차이입니다. 뭐 그러니까 지금 군사력은 택도 없는데 군대 복무 기간이라도 좀 늘리자, 지금 심각하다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래서 지금 야당 쪽 반대편 인사들은 막 대만이 전쟁터 되겠다, 미국의 식민지 아니다 이러면서 그런 정치적인 이슈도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왜 올해 내년 더 문제냐면 대만의 쉽게 말하면 대통령 선거가 이제 일 년 앞으로 다가왔어요. 그러니까 이제 미국하고 중국이 친미 정권이 들어설지 친중 정권이 들어설지에 따라서 또 달라지니까 대만을 놓고 막 엄청 으르렁거리는 거예요. 중간에 놓고 미국과 중국이 지금. 그래서 국제정세에서도 보통 우리 미국도 중간 선거 앞두고 금융시장 혼란 있었잖아요. 중국하고도 으르렁거리고 러시아도 으르렁거리고 하면서 싸웠는데 대만도 선거 앞두고 또 이제 미국과 중국이 으르렁거리면서 또 지정학적 리스크도 커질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저도 캘린더에 넣어놨어요. 내년엔 또 대만 중요한 선거가 있어서 이십삼 년이 상당히 또 변동성이 커지는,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람들 관심 없잖아요. 대만 중국 얘기 이쪽이 엄청 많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제가 최근 들어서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중요해서 말씀을 좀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고, 역시나 미국은 또 일월부터 일본하고 짝짝꿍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사실상 일본을 통해서 중국하고 러시아를 견제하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. 미국이. 당장 일월 십삼일 날 일본의 기시다 총리가 미국을 가서 정상회담을 합니다. 일본이 앞으로 어떻게 안보를 할지를 여기서 설명을 합니다. 안보 개정 내용을. 일본도 이참에 국방비도 이십육 퍼센트 역대급 늘리고 향후 오 년 내로 삼 위 규모의 국방비로 올리겠다까지 발표했는데, 이런 내용과 더불어서 상세한 내용을 미국과의 정상회담에서 발표하겠다는 겁니다. 사실상 미국하고 협의가 없이는 되지 않겠죠. 그러니까 미국도 일본을 통해서 대만 건너편에 있는 중국을 견제하고 또 우크라이나와 싸우고 있는 러시아를 견제하려는 의도가 보여지는데, 바로 짠 듯이 그 다음날 일본이 뭘 발표하냐면 이제 우크라이나한테 우리가 살상 무기도 보내겠다. 이게 뭐 특별한 건가 하실 수 있는데 지금 현행법상으로는 일본이 살상 무기를 지원할 수 없게 돼 있습니다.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법적으로 일본은 지금 전쟁이 나도 말 그대로 사람의 목숨을 뺏을 수 없게끔 돼 있는데 방어만 가능한데 이제 법도 바꾸겠다는 거예요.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그동안은 평화 위주의 법이었는데 이제는 우크라이나한테 탄약, 미사일 이런 살상 무기도 제공할 수 있게끔 법을 바꾸겠다. 이런 것도 딱 미국하고 얘기가 된 느낌이 나죠. 그래서 무력 침공을 당한 국가에 한해서, 즉 우크라이나가 무력 침공을 당했으니까 거기에 맞게 법도 개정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거죠. 그래서 이거 발표하자마자 러시아가 즉각적으로 반발합니다. 아니 니네 뭐 하는 거냐. 그러니까 지금 일본이 중국도 건드리고 러시아도 건드리는 게 느껴지죠. 그래서 러시아와 싸우고 있는 우크라이나도 도와준다. 지금 중국, 러시아 다 견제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일본 얘기도 좀 많이 나올 것 같고 국제정세 얘기할 때 대만 얘기는 상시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내내 좀 나오면서 그런 게 또 금융시장이나 실물경제 이슈로 좀 이어질 수 있겠다 싶습니다. 근데 여담으로요, 여러분 대만 군인들 아까 복무 기간이 사 개월이라 그랬잖아요. 사 개월에서 일 년으로 늘리는데 이것도 지금 여론이 난리가 난 거예요. 당연히 그렇겠죠. 저 같아도 군대 지금 이 년인데 뭐 삼 년 간다 그러면 싫을 것 같은데, 근데 대만도 지금 그런 젊은 세대들이 일명 딸기 세대라고 불린대요. 딱 느낌 오시나요? 팔십 년대생이 딸기 세대로 불리는데 이렇게 쥐면 으스러지는 너무 연약한, 구십 년대생은 한 발 더 나가서 두부 세대라고 불린대요. 두부 세대. 더 연약해져서 지금 싸울 의지도 별로 없대요. 미국이 이렇게 도와줘도 대만의 젊은 사람들은 직접 싸울 의지가 없고 에이 그냥 미국이 도와주겠지. 그러니까 말 그대로 기성세대들이 봤을 때는 딸기 세대다, 두부 세대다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어떤 데서는 극단적으로 지금 미국이 저렇게 돈 빌려줘가면서까지 무기 팔아봤자 젊은 애들의 의지가 없어가지고 중국한테 먹힐 것 같다, 뭐 이런 우려까지도 나오는 이유입니다. 그래서 이제 새해가 되고 해가지고 봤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년 하락했을 때는 정부가 안 도와주고 추가 리스크, 즉 지정학적 추가 쇼크가 오면은 이 년 연속 하락의 가능성도 있는데, 만약에 생긴다면은 제일 걱정하는 건 결국은 대만 쪽인 것 같아요. 대만 이슈. 그러니까 이런 걸 리스크는 잠재 리스크니까 안 오면 다행인 건데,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사 년에 또 대만 대통령 총통이죠. 선거도 있고, 그래서 지금 미국도 일본 통해서 계속 안보 얘기를 화두로 끌어내고 있는 거 보니까 아 올해도 역시나 저는 좀 이쪽 러시아 우크라이나 가라앉으면 될 줄 알았는데 이것도 안 끝났잖아요. 심지어 그쵸? 러시아 우크라이나도 안 끝났습니다. 심지어 뭐 미국은 돈을 더 늘려가지고 열심히 싸우라고 등 떠밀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이 얘기는 계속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잠재 위험은 말 그대로 잠재 위험이니까 같이 한번 참고를 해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막 중국에서 그런 얘기도 해요. 미국이 전쟁 부추긴다. 뒤에서 진짜 돈 버는 건 미국이잖아요. 좀 음모론처럼 들으실 수 있지만 국방 예산 늘리고 방산업체들도 신바람입니다. 여기 뉴욕타임즈도 나왔는데 잭팟 수준이래요. 진짜 미국의 방산업체들 수주가 너무 잘 돼가지고 지금 동북아시아에서 뭐 북한도 미사일 날리고 그러잖아요. 동해 이런 데다 날리던데 동북아시아 긴장 고조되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지속되면 미국 국방 기업들만 아주 신바람 났다 이런 얘기 나오더라고요. 사실 그래서 전쟁과는 별개로 또 이런 갈등만 유지되더라도 뒤에서 또 웃는 기업들은 방산주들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.
이십이 년 수익률도 그래서 방산주들은 다 플러스 마감을 했네요. 개인적으로도 올해 방산주들 또 수익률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마이너스 날 때 사두면 평균 이상 갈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보통 추세가 이렇게 이어지니까 올해도 또 리스크 많아서 실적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갑자기 막 전쟁이 종료되고 그러기보다는 앞으로는 긴장의 시대가 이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일월에도 미일 정상회담 그래서 제가 표시해놨어요. 일월 십삼일 날 요 전후로 또 중국이 또 도 열받아서 도발하고 그럴 수 있겠죠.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겠고 일월 캘린더 넣어놨고 주간 캘린더 넣어놨습니다. 수요일 금요일 날 고용 보고서가 나오는 게 증시 변동성을 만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월 됐으니까 배당락일 캘린더. 전 새해에 빠지는 주식들 중에서 배당주 매력적인 것들은 모아 가려고 하거든요. 많이 빠진 매력적인 배당주들 있으면 또 모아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배당주들은 많이 빠진 게 없어가지고 소개를 안 해드리고 있을 뿐인데 같이 또 배당금도 새해에는 많이 늘려나갔으면 좋겠고 오십이 주 고점 대비 하락률 요 카페에도 한 번씩 올리겠습니다. 그래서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십이 년 수익률 결산 넣어놨습니다. 그래서 이십삼 년에도 돈길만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.